잘 알려지지 않았던 서해 바다의 신비로운 모습 전해드립니다. 바닷물이 빠지는 썰물 때면 태안에선 국내 유일의 자갈로 이루어진 자연 방파제가 나타납니다. 또 바다 한가운데 35km의 거대한 모래섬이 몰디브처럼 생기는데 한 달에 딱 두 번 모습을 보여줍니다. 조상완 기자입니다.
태안 꽃지 해수욕장에서 10km가량 떨어진 내파수도입니다. 섬의 모습이 눈에 들어올 무렵 하얀 백사장도 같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다가가서 봤더니 자갈언덕입니다. 수천 년에 걸쳐 만들어진 이 자연 방파제는 겨울철 강한 파도의 영향으로 형성됐는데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남은 돌로 된 자연 방파제입니다.
이 구석이 돈의 그 경제적인 가치가 있다 보니까 많이 밀반출되고 사람들이 다 가져가서 지금은 이 네팔 수도에 있는 이 방파제만이 유일한 우리나라의 방파제가 되겠습니다.
이 방파제는 하루에 두 번 물이 빠졌을 때만 모습을 드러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자연 방파제는 백중사리를 맞아 1년 중 가장 많이 드러난 상태로 길이는 약 300m 이상, 폭도 50m가 넘습니다. 바다 한가운데 길게 뻗은 모래톱이 드러납니다. 길이가 무려 35km에 달하고 폭은 최대 4km, 높이도 35m나 됩니다. 모래톱이 훤히 보일 만큼 맑고 가마우지나 갈매기 등 바닷새들의 쉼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. 3000년 전쯤부터 퇴적이 시작된 장안사퇴는 학암포구에서 불과 3km가량 떨어져 있는 어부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보물입니다.
장안사태는 그 물이 빠지면은 그 나타나는 그 모래섬이에요. 그래서 꽃게, 까나리, 광어 뭐 이런 것들 그 산란장이거든요.
장안사퇴는 한 달에 두 번 조금과 사리 때만 이틀가량씩 모습을 드러낼 뿐입니다. 태안의 어부들이 아니면 좀처럼 보기 힘든 바다의 신비는 현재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보호받고 있습니다. TJB 조상환입니다.